반갑습니다. 김종후 목사입니다. 나라사랑기도회 대표회장이라는 직책을 가지고로 말미암아 오늘 인사 시간을 갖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나라사랑 부울경 기독교 총연합회 오늘 정기총회를 갖게 됐는데 그 뿌리는 나라사랑 기도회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렇게 다 기도하다가 부산만 아니라 우리 전국적으로 또 먼저 이 부울경 지역에 기도운동이 활성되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귀한 조직을 갖게 되셔서 참 흐뭇하게 생각하고 또 오늘 이렇게 이분으로 선출되신 우리 대표회장님, 이사장님 비롯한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수고하셨고 앞으로 놀라운 역사 일어나도록 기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축사하신 여러분들, 참석한 여러분들 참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의 차이점이 어디 있는가? 북한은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김정은 그냥 세 사람이 세습함으로 말미암아 발전도 안 됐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기도에도 10년 동안 여기 지나오다가 부족한 사람이 10년 만에 대표장으로 교체가 됐는데 어쨌든 보니 우리 인물들이 많잖아요. 이분이 참석하실 때는 머리를 교부하고 일을 맡기는 모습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 창립하는데 이 창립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이사장님 한 1, 2년만 하시고 또 다른 넘겨주시고 <laughs> 우리 나라사랑 기도회도 이제 앞으로 또 새로운 이사장님도 들어서고 대표장님 들어서고 그래서 많은 분이 참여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발전하는 역사가 있도록 그런 기대를 가지면서 부탁도 드리고 또 인사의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